돈도 돈대로 경험치 경험. 어, 나 나왔는데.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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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둘이서 해보죠, 일단. 어, 이거 일단 살아보세요.
아,
C가 일러, C가 일러, 폴른? 일단 묶었어, 일단 묶어서 살아봐. 아, 일단 내가 보호를 내가 때려줄게.
가는 중.
힐러, 힐러 focusing 할게요. 힐러. 아, 힐러 이거, 씨. 살아, 최대한.
아, 이게 또,
힐러 터질 수도 있겠다, 터질 수도 있겠다. 어? 힐러 짤, 힐러 짤, 힐러 짤! 이거 command hunting 바로 할게요, 일단 이거. 아, 이거 무기만. 예, 무기만 먹었어요, 일단. 그러니 빨리 와주세요, 얘네 힐러 짤.
와, 이쪽 도세요.
보호부터. 보호, 보호 S, 보호 S, S 보호, S 보호, S 보호. S부터 잘라요, S부터. 묶었어, 일단 묶었어. 일단 묶었어. 살아. 보호 짤이다, 이거 보호 짤이다. 보호 버려요, 보호 버려, 버려, 버려. 아, 이거 근데 Q 썼다. 아, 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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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이야. 저 주- 묻어서 죽었다.
아, 이거 야드님 턴 한번 해줘야 되는데, 우리 부츠 없어요.
어, 안 죽나? 아, 나 부츠 썼어, 일단 부츠 썼어.
오케이, nice turn, nice turn.
보호 짤, 보호 짤, 보호 짤, 보호 짤. 이거, 이것도 죽었다. 붕. 아, 딜이 얼마 안 나오네. 오케이.
아, 얘 여기 은신처잖아.
아, 나 독포라 가지고, 예, 독포로 가지고 힐러한테 그냥 독포 던지고 <laughs> 터쳤거든요?
어, 얘, 얘 못 들어간다. 얘는 못 들어간다.
네, 죽더라고요. 얘는 좀 맛있다, 와.
초, 십일 초, 십 초.
Demon 투구. 스- spear demon 투구예요, 조심.
싸운다, 싸운다. 때렸다.
Spear 먼저, spear 먼저. 아씨.
아, 빠졌어, 빠졌어. 다시 올 거야. 왔다, 왔다. 천사백사십사네. 네. 옵차 켜봐라.
켜야 돼, 켜야 돼. 저 혼자. Healer, healer 개피, healer 개피, S, S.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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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저주, 저주, 저주로, 저주로 노려, 저주, F. 저주랑 healer.
S, S, S. 잡았어, S 잡았어요. 이겼어, 이겼어.
뒤로 쭉 빼요. 옆에 뒤로. 됐다. 딜하면 돼요, 그냥.
레드 다시 왔네. 어, 내렸다.
어, 갈게요, 내가 갈게.
물, 저 물릴 것 같아요. 물렸, 물립니다.
에, 해, 그냥 물려, 물려, 물려.
예, 물렸어요, 물렸어요.
에, 팀 버티면서 해요. 뒤로 빼면서. 나, 나, 나 조금 멀어, 나 조금 멀어.
네, 네 명이에요, 네 명. 아, 잠깐만.
나, 나 이제, 이제 입장, 이제 입장.
사치핑이라고 정신.
왔어, 왔어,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예.
데스기버 조심, 데스기버 조심. 개새끼들 일로 와봐. 평타, 평타, 평타.
아이, 아이, 아이. 프로스트?
가자!
가라, 일로 와.
아,
아, 네.
다 갈았다, 다 갈았다, 다 갈았다, 다 갈았다.
차지 괜히 켰다, 씨.
사실 키지 말지.
어, 아, 나, 왜, 왜 켰지?
불, 어, 왔다, 왔다. 애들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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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조. 옵착해, 옵착해, 옵착해. 이건 옵착해야 돼.
어떻게 된다고요?
야, 켜야 돼, 켜야 돼. 애들 많아.
아, 오케이.
저는 딜라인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딸피?
어, 왜 이래, 이거. 핑, 핑, 아씨. K 볼게요, 저 그냥.
아,
아니, 핑 때문에 헬리온이 안 쏘졌네?
나이스.
레지, 레지, 레지. 이거, 좀 킬, 나이스, 나이스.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다 잡아.
일로 와, 신년. 아, 도망간다, K.
앞에 조심하고.
좀 천천히 잡을까? 안 오나?
어?
나이스.
루테기, 루테기, 루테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 새끼 잡았다.
말 탈게요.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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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얘 잡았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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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좀만 빠질게요. 뒤로 많이.
야, 왜 이렇게 많아, 이, 이 자식들.
그리고 하세요.
한 마리 컷.
네.
경크, 경크. 뒤에 경크.
아니, 일로 와요. 아, 코리아님 일로 와요.
아이고. 저 헬리온.
괜찮아. 다음 빨리 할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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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하, 연들.
와, 너무 재밌어.
경크 먼저 자르자, 경크 먼저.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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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어, 얘네 하나라도.
도망간다고, 이거?
컷.
포기했어, 포기했어.
아, 몇 대 몇 한 거야, 이거?
나하.
저장해야겠다.